사 라운드 첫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제 시작 턴에 카드 미션 세 장을 뽑고요. 전 세 장을 다 달성했기 때문에 Secure Object 삼 번, 그리고 Big Game Hunter, 변수가 있겠네요. Big Game Hunter Secure Object 육 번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Secure 삼 번하고 육 번은 저한테 의미가 없을까? 지금 바로 스트리티, Strategic Gamble을 사용해서 뽑겠습니다. 이거 이번에 달성할 수 있으면 두 배가 됩니다.
과연?
Here we go! 아, 이거 시... 세 명의 오크 유닛이 차지를 해야 일 점
하지만 없죠.
없죠. 한 명, 한 유닛이 있죠. Big Game Hunter만 노려야겠네요. Big Game Hunter 노리고 Line Breaker를 노려야 되나? Warlord가 누구였죠? Warlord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방법은 방법은 Warlord를 노리는 방법도 있겠네요. Warlord kill만 노려야겠네요. 자, 그러면 바로 이동 phase 가지겠습니다. 자, 육 인치 가고요. 어휴. 육 인치를 가고요. 차례대로 붙여놓겠습니다. 지금 유일한 방법은 Warlord를 잡아서 어떻게 해서든 하는 것.
얘는 왜 넘어져 있죠?
어, 죄송합니다. 제가 살짝 건드린 거.
아, 죽은 건 아니겠죠?
아니 아니 아니.
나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자, 네 마리가 다 갔고요. 자, 이동도 이제 유닛이 없어서 할 게 없고요. Phase. 어, 십이 인치 안에 닿기 때문에 전부 다 이 guardman들한테 쏘고요.
이 보이즈가
Guardman한테 Boys가
시야가 다 보일까?
근데 저 모델이 이제 시야 안 가리지 않아요? 가리나?
가려요. 저 뒤에 세 마리는 가릴 것 같고요.
세 마리 정도만? 네.
네, 요렇게 가려서 요렇게 보일 것 같고요. 그래서 한, 둘, 셋, 넷, 다, 아홉 발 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홉 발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오 불 세 개 들어갔고요.
컵 삼입니다.
추가, 추가타 두 개 없고요. 세 개가 한 불.
삼 불.
네, 세 개 다 들어갔고요.
세 마리 죽고요.
세 마리가 죽는데 어, 한 일 라운드가 남죠.
여기 이름도 줄게요. 네.
혼자 남은 라스캐논 팀.
혼자 남은 라스캐논 팀. 자, 그리고 맥건이 삼십육 인치라서 얘가 사격 가능하고요. 여기서 시야를 보면 나와서 쏠 수 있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맥건이 먼저 앞에 있는 게틀링 리마러스한테 디육발 한 발 사불.
네.
네, 명중이고요. 이게 힘이 팔이라서 터프 팔이라서 사불. 네, 안 들어갔고요. 어, 뒤에 있는 custom mega cannon 한 발 더,
한 발 더.
가자.
몇 발?
두 발, 사불.
두 발.
어, 육불 추가타. 아유, 사불 추가타. 네, 세 개 들어갔고요.
어, 세 발 명중.
네.
세 발 명중했고요.
힘은
힘은 팔이라서 사불.
네.
사불.
사불로 네, 두 개 에이피 마이너스 삼,
오!
그러면은 육 불인가요?
육불. 네.
컴매브릭 좋긴 좋다 진짜.
네, 못 맞고요. 데미지는 이 디 육 데미지.
이디육 댐.
Wound가 몇 개 남았죠?
하나 입었습니다.
쟤는? 하나 입은 거죠? 그럼 wound가 열한 개 남았나요?
네.
거의 파괴는 안 되고요. 네, 칠, 칠 댐 맞았고요.
여섯, 일곱 개. 팔 대 입었습니다.
오, 세다.
이러면 리말러스도 성능 저하가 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빅맥 쇼커 건이 그냥 빅맥 쇼커 건이 저기 게틀링 캐논한테다가 디육발 세 발 쏘고요.
네. 네.
힘은 칠이고요.
이 대 육. 세발 오 불.
오 불에 추가타 육 다카다카 추가타 들어갔고요.
다카다카. 네.
두 개가 오 불.
네.
네, 두 개 다 들어갔고 에이피 마이너스 오라서 세이브 못하죠?
네.
데미지 디육 데미지 칠 데미지 대포.
대폭.
네, 없고요. 이러면 일 발 빅게임 헌터 달성했고요.
빅게임 헌터.
일곱 번째 로또가 드디어 성공을.
일곱 번째 로또가 드디어 긁혔고요.
아, 저게 댐지가 들어가는 순간 짱 세긴 하네. 에이피 오에 디육 댐이니까.
그쵸.
야, 되게 좋네.
그리고
잘 안 들어가서 그렇지.
자, 저 피, wound 사 피해를 입은 리마노스한테 자, 디육발 Warlord가 빅맥 쇼커 걸 쏩니다.
네. 네.
야, 저게 저걸 잡네.
네 발.
네 발.
힘은 구!
오!
그러면 이 뿔입니다. Warlord trait로 vehicle 공격할 때는 사 뿔이니까 오 뿔 하나,
네.
이뿔 이뿔.
아니요, 히트 투 히트.
아, 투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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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카다카.
아, 하나 들어갔고요. 하나 이게 이 뿔.
네.
이뿔. 야, 그래도 세다.
네, 들어갔고요. 데미지 디육 삼 뎀.
네.
그럼 칠 wound 먹었고요.
네.
아니요, 옆에 거. 아, 누가 더 wound?
누가 쏜 거예요?
얘가 저기 저 리마노스.
이거요?
네.
아, 여기
이거면 네, 이것도 네 개 입었어서 일곱 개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사연 다 했고요. 자, 바로 charge phase.
사격 끝 차지.
어, Warlord한테 charge를 하고요. 거리는 어, 정면에서 십, 십 나오면 십이니까 구 나오면 성공이고요.
네.
얘네가 얘 얘 한 명한테만 하는 거예요?
오버워치 못하죠? 네, 한 명한테만.
오케이.
네, 오버워치 못하죠?
네, 못하고요.
어, 잠시만요.
안 보여.
네, 안 보입니다.
네, 그러면 두 개.
과연
구 뿔!
Here you go.
사 뿔! 아!
실패.
실패.
그러면 끝났나요?
네, 이러면 끝났고요. 저는 Big Game Hunter 하나 달성했고요.
몇 점이죠?
일 점인가요?
일 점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이열 이거 버립니다.
네, 그러면 바로 해서 사 턴.
현재 아, 역전하지 못했다.
네, 역전이 안 되고.
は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